이분은 일단은 이번 너빌보에서 가장 최저가예요. 네. 이전에 고저분 빌드가 많이 나와서 이 빌드가 만약에 가장 최저가인데 완성도가 높다라고 하면은, 야, 이거는 노려볼 만한데요. 자, 호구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야, 뭐야. 이야, 진짜 깔끔하다. 아니, 이거 설마 지금을 위해 묵혀둔 거냐? 아, 까셔도 된다고? 바로 까지. 아, 어, 제가 특별히 여기다가 제가 손수 딱 그냥 장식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완벽하다, 진짜로. 천사 예술품. 아이고야, 야. 자, 빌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분은 흑우가 아니고 그냥 평민. 예, 평민이에요. 빌드명 육십 카로 맞추는 한손 도끼 빌드입니다. 아, 빌드명이 좀 느낌 있네요. 딱 보면은 견적 나오죠. 타뷸라예요. 코어템, 공속용 도끼, 적검단 깃발, 그 다음에 취약성 반지. 요 세 개. 메커니즘, 진홍색 춤과 확보한 기술로 빗나가지 않는 출혈딜로 딜을 하고 적검단 깃발과 소집으로 인해 최대 충전을 계속 유지하며 단단한 탱킹으로 어디서든 살아가는 좀비 같은 빌드. 매핑 시에는 모래태세, 보스전에서는 피피태세로 전환하는 매핑 오라, 전쟁 깃발, 육체화돌, 상이한 자부심, 피아모래 이렇게 네 개를 쓰고 그 다음에 피해 경로를 꼭 켜주세요 라고 적으셨네요. 장점, 매핑이 아주 빠름. 오, 인내 함성 사 점 오 초마다 쓸 수 있어 급할 때 제외하고는 생명력 플라스크가 필요 없음. 사이러스 잡을 때 피가 달아도 여유, 여유로워짐. 대신 칠 분 걸림. 야, 장점이라며! 야, 시간이 없는 사람한테는 칠 분 걸리면 단점이 될 수도 있어. 저항을 조금 안 챙겨도 육 인내로 저항을 쉽게 맞춰짐. 그 스택 하나당 이게 모든 원소 저항 사를 주거든요. 그래서 육, 사, 이십사 모든 원소 저항을 이십사나 챙겨주네, 챙겨주게 되겠네요. 아, 일단은 풀 저항은 아닌데 인내 스택으로 이제, 어, 저항을 챙기나 보네. 어, 마지막 장점, 스킬군 주어를 쓰지 않음. 어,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죠. 단점, 단일 딜이 너무 약함. 보스도 안 죽고 나도 안 죽는데 나는 가끔 푹찍 나옴. 야, 치명적인데? <laughs> 야, 이거 정리를 해보자면 단일 딜이 너무 약해. 그러니까 보스도 안 죽고 나도 안 죽는데 나는 가끔 푹찍 나옴.
이게 뭔 개떡 같은 소린지 모르겠는데 결론은 잘 안 죽는데 폭직도 나고 뭐 보스도 안 죽고 뭐 시간 되면 알아서 죽겠지 뭐 약간 요런 느낌인가? 오케이 오케이. 물리 반사맵 불가능, 마나 흡수맵 불가능, 한 손 도끼 매물이 없거나 거품 매물이 있어 직접 만들어야 할 때도 있음. 저는 직접 만들어서 팔 카에 만들었대요. 오, 나쁘지 않네. Not bad네. 음, 일단 매핑을 한번 해봅시다. 오, 야, 뭐야. 아니, 괜찮은데? 아니, 육십 카로 이 정도면은, 야, 씨. 와. 아니, 다른 고자본 빌드는 다 어떻게 하라고. 와, 이거 뭔 일이야? 어, 너무 가성비 좋은데? 야, 육십 카 빌드로 하긴, 육십 카 빌드로 그래. 어? 십육 티어 미노맵도 클리어하는 그런 빌드 나와야지. 아, 이, 이게 너의빌드를 보여줘. 야, 이런 맛도, 이런, 이런 가성비 빌드도 나와야죠. 고자본 빌드가 있으면, 어, 이런 가성비 빌드도 있다, 이 말이야. 어이? 어, 느낌 있습니다. 어이야, 좋아요, 좋아요. 단일 딜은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어. 육십 카에 단일 딜까지 좋으면 그건 사기고, 어? 매핑만 좋아도, 어? 요 정도면은 스타트, 스타터 빌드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드는데, 혹시 어떤가요? 이거 스타트, 스타팅으로도 좀 가능한가요? 스타트, 스타터 빌드로도 가능하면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진짜? 음. 이게 아마, 그죠, 하코에서도 많이 할 거예요. 이 빌드는 약간 가성비로 어느 정도 근데 인지도가 있는 빌드긴 합니다. 어. 자, 여기서 이제 피아몰에 바꾸고, 어, 스타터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따, 막 그러면 막 살아있지. 갑시다. 어? 민호 한번 참교육 해보자고. 내가 참교육 당할지 모르겠지만. 아따, 딜이 엄청 아기자기하네. 어? 딜이 아기자기해. 누가, 야, 니가 죽냐, 내가 죽냐 한번 테스트 해보자 이거구만. 그렇지. 오. 와, 뭐 깜짝이야. 씨. 으따, 돌맹이 겁나 아프네. 오, 으따. 많이 아프구만.
I can't do this just yet.
으따.
아, 오, 오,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핫 피해주고, 뚝배기 피해주고, 또 한번 피해주고. 그렇죠. 민호랑 데이트하는 빌드. 육십 카오스에 데이트 쌉 가능. 오케이, 피해주고, 미리 나올 지점에 때려주고, 뚝배기 안 맞죠? 오케이, 다이빙 들어갔죠? 바알 선대연사 깔아주고, 갈겨. 그렇지, 메모리. 오케이, 마무리 타격으로. 야, 육십 카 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 너빌보의 일액 미만의 빌드 흔하지 않거든요. 십육 티어 뭐 가디언 매핑도 무난했고요. 단일딜은 사실 아쉬웠습니다. 그건 부정할 수 없어요. 하지만 육십 카오스 빌드인데요. 충분히 이 정도 단일딜 약한 거 괜찮아요. 민호 잡으면서 뭐 컨트롤 연습도 하고 뭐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스타터로도 가능할 정도라고 하니까 한번 뭐 해보시는 거 괜찮지 않겠습니까? 어, 잘 봤습니다.